안녕하세요. Dr.꼬집입니다. 오늘은 청소년기에 있는 초등학교 보통 이제 3학년에서 6학년에 자녀를 두고 계신 부모님들이 보면 좋을 영상인데요. 저희 병원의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교정치료를 받으러 오신 분이신데, 제가 뭔가 케이스를 보고 난 다음에 좀 기분이 안 좋았어요. 왜냐면은 초등학교 5학년인데 너무 안 해도 되는 그런 불필요한 치료를 해놔서 과연 이 치과 의사가 자기 자녀였어도 이런 치료를 했을까? 그거에 대한 뭔가 좀 안 좋은 기분이 들었던 케이스인데, 어쨌든 이 케이스를 보시고 만약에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은 이런 치료를 굳이 안 받고 좀 제대로 된 병원에서 치료를 받기를 권해드리고, 그런 교정 치료를 하실 때도 좀 제대로 된 교정 치과를 찾으셔서 치료를 받으시기를 권고합니다. 한번 케이스 꼬집어 보겠습니다. 부정교합으로 앞니 힘을 많이 받아서 신경치료와 크라운 치료를 받았어요. 교정치료를 해야 되는데 교정 전문 치과에서 치료를 받고 싶습니다 라고 이제 저희 병원을 이제 검색해서 찾아오셨는데요. 저희 병원에는 이제 세브란스 출신의 교정 전문의 원장님, 제 후배가 또 교정치료는 맡아주고 있어서 뭔가 대학병원급의 제대로 된 교정치료를 받기 위해서 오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어쨌든 케이스를 보게 되면 교정을 해야 되겠죠. 대부분은 요새는 교정을 안 하는 친구들이 없고 거의 다 하는데, 초등학교 5학년이면 교정 치료 시기에 굉장히 좋은 시기라고 볼 수가 있어요. 왜냐면 초등학교 4학년에서 6학년 정도, 보통 이제 12살, 13살 됐을 때가 성인 치아, 영구치가 다 구강 밖으로 올라오는 시기이고, 그 시기에 부정교합이 있다 그러면 그때부터 한 1년 반에서 2년 정도 해주게 되면 딱 그 2년만 고생하시게 되면 교정이 끝나는 거예요. 하지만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성장 조절, 주걱턱이나 무턱이나 그런 성장 조절을 해야 된다고 하면은 아무래도 이제 성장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성장 포텐셜이 높은 더 이른 나이부터 교정을 해야 된다고 하지만, 그런 성장을 조절하는 게 아니고 그냥 치아에 대한 배열만 조절하는 케이스들은 가장 좋은 시기가 4학년에서 6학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부정교합이 있어서 다른 치과에서 아래 앞니에 힘을 많이 받아서 신경치료 크라운을 했다고 해서, 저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도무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교합력을 너무 많이 받아서 아래 앞니가 신경치료를 했다는 게 외상을 받아서 이렇게 다쳐가지고 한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앞니 신경치료는 굉장히 신경치료를 받을 때는 신중해야 되고, 신경치료라는 것 자체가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좋은 치료거든요. 그래서 안 할 수 있으면 안 하는 게 굉장히 좋고, 어린 나이에 이제 다쳐가지고 어쩔 수 없이 치수가 노출이 됐으면 신경치료를 해야 되지만, 치아의 발육이 덜 된 상태이기 때문에 어렸을 때는 치아의 길이 성장도 중요하지만 치아의 두께 성장도 덜 이루어진 상태에서 신경치료를 하게 되면 그 치아는 두께가 얇으면 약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오래 못 쓰기 때문에 굉장히 그 발육이 잘 되게끔 치료를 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치과 선택하는데 굉장히 유의하시고, 여기 아래쪽에 치아를 보면 뭔가 치아가 좀 삐뚤어져 있죠. 하지만 이 치아가 크라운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게 정말 그 초등학교 5학년인데 초등학교 한 3, 4학년을 내 앞니를 가지고 신경치료를 하고 크라운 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들었고요. 뭐 신경치료 자체는 뭐 나쁘지 않게 되어 있었지만 아래 앞니 같은 경우, 위에 앞니 같은 경우에 치아가 부러지거나 뭐 이렇게 남아있는 윗부분이 별로 없다 그러면 크라운을 씌워야 되지만, 이 크라운도 원칙은 성장이 완료된 다음에 하는 거예요. 성장이 완료된 다음에. 그러면 성장이 완료가 된다 그러면 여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빨라도 고등학생이고, 남자애들 같은 경우에는 빨라도 대학생이에요. 그때 이제 영구적인 크라운을 하는 거고, 그 이전에는 크라운을 하지 않는 게 원칙인데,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교합력 때문에 신경치료까지 했음에도 불구하고 그걸 또 깎아서 크라운까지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케이스를 보고 동료 치과의사를 비난하거나 뭐 그럴 생각은 없지만 굳이 이거를 이렇게 치료할 필요가 있었던가 이런 좀 회의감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래서 이제 부모님께 뭐 이렇게 외상을 당했느냐, 치아가 부러졌느냐, 아니면 애가 많이 아파했느냐 라고 이제 물어봤는데, 또 그것도 아니고 그냥 교합력을 세게 받아서 그냥 여기는 신경치료 후 크라운을 해야 된다는 설명을 듣고 그렇게 이제 치과의사가 그렇게 말을 하니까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뭔가 신경치료라는 거는 안 받을 수 있으면 안 받는 게 좋다. 그리고 앞니 같은 경우는 신경치료를 하더라도 크라운을 안 씌워도 괜찮다. 윗부분에 크라운이 깨졌거나 아니면 충치가 너무 심해서 이제 별로 치아가 안 남아있다 그러면 크라운을 고려를 하긴 하지만, 그 크라운을 영구적으로 하는 것도 성장이 완료된 다음에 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케이스는 뭐 저희 병원에서 이제 교정은 깔끔하게 잘 해드린 케이스인데, 이런 안타까운 케이스들이 많아서 부정교합으로 인해서 청소년기에 뭐 일시적으로 아픈 증상이 있을 수는 있겠죠. 하지만 그게 뭐 외상을 당하거나 그런 상황이 아닌 이상 신경치료로 통증을 조절할 일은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뭔가 성장하는 우리 애한테 평생 쓸 치아에 어떤 비가역적인 치료를 권한다고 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좀 아니다 싶으면 좀 뭐 대학병원을 가시든 아니면 그거에 대한 전문적인 지식이 있는 치과사를 찾으셔가지고 좀 컨설팅을 받아 보시면 자녀 치료 계획에 있어서 좀 더 객관적이고 더 좋은 방향의 치료 계획이 설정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고 하시면 Dr.꼬집 치과 DM 좋아요와 구독 꼭 요청드립니다. 감사합니다.